이분들을 보는 순간 저희 모두는 그녀들의 매니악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아티스트 비비지!
Don't you feel this 리듬을 느껴? 네 시선이 멈춘 dance. 오묘해진 빛에 끌려. Baby 멈추지 않을래. 내 몸을 거칠게 뒤돌아. Let's go, let's go. 그 위를 아스리 Check this out, 이게 보니까 Just feel the music, that's right. 분위기를 뛰는 my heart. 이제는 잡아봐. Just feel the music tonight. 너만이 빛나서 shine. 내 심장에 이 순간 다른 눈동자로 지루한 feeling. 너의 거짓으로 감정 속에 feel so high. Oh baby, baby, my baby. 네가 다가올 때 빠지는 groove. 눈 핑 돌고 짙어져가는 더 높이 올려 텐션 오늘 밤새도록 우주선 keep dancing. 이 밤을 깊숙이 뒤흔든 music. Let's go. 그 속을 아직 moving. 오늘 밤이야. 이게 보니까 Just feel the music, that's right. 분위기를 뛰는 my heart. 이제는 잡아봐. Just feel the music tonight. 너만이 빛나서 shine. 내 심장에 이 순간 다른 눈동자로 지루한 feeling. 너의 거짓으로 감정 속에 feel so high. Oh baby, baby, my baby.
Oh, tonight we party, we party, yeah. Oh, 잠시 템포를 낮춰도 멈추지 말아줘. 이게 just feel the music up, up inside. 빨개 뛰는 my heart. 이리저리 just feel the music up, up tonight. 너만이 빛났어 shine. 내 심장에 있어 난 까만 눈동자가 두근거리는 feeling. 너가 부딪히는 감동 속에 just so high.
아, 한세대 학생, 아, 한세대학교 학생 여러분, 둘, 셋.
안녕하세요, 비비지입니다. 여러분 비 많이 맞았어요, 아까? 어, 아, 그렇다고? 아, 저희가 딱 왔는데 비가 계속 너무 많이 내리고 있다 그래서 되게 걱정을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자리도 계속 채워주시고 비 맞고도 이렇게 예쁜 얼굴 마음씨 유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예쁜 마음씨 한세대학교 학생 여러분. <laughs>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어, 오늘 비가 좀 많이 온다 그래서 날씨가 또 너무 춥고 해서 걱정을 좀 많이 했는데 그래도 학생분들이 컨디션이 그렇게 많이 나빠 보이지 않으셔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네, 호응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아주 첫 무대를 기분 좋게 끝냈는데요.
너무 다행이에요.
여러분 다음 무대들도 호응 잘해줄 자신 있죠? 네, 그럼 이제 저희가 다음 노래들을 들려드릴 건데 어, 러브에이드라는 노래 아세요? 굉장히 하트가 남발하는 곡이거든요. 그래서 러브에이드 저희가 하트 남발할 때마다 소리 지를 준비되셨죠?
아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어, 든든합니다.
네.
든든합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이 비 오는 날에 조금 사랑스러운 노래들로 여러분들을 기분 좋게 해드릴게요.
러브에이드 들려드리겠습니다. 고마워요.
Oh yeah, 오늘도 제일 먼저 찾게 되는 커피에 너무 멋져 난 새로 바삐 움직이는 everyday. 내게 울어준 특별한 맛이 필요해 baby. 너를 부시는 두 손은 이런 느낌은 like summer. 보고 끝까지 흐르는 짜릿한 떨림의 shower. 난 맘을 하루 적신 너의 한 방울까지 남김없이 원해. 한 입 깨물어 sweet. 까맣고 있는 맘을 still 차오르고 넘쳐 그 입술 사이로 쏟아내봐. I love it, love it, love it, love it, I love it. I love it, love it, love it, love it, I love it. I love it, love it, love it, love it, I love it. I love it, love it, love it, love it, I love it. 잔잔한 맘을 뒤섞어 맘이 두근두근 느껴봐. 이거 척하고 내 맘을 흔들 때면 비추려 울며 흔들 더 like sparkling. 이제 투명한 love emotion 숨길 방법조차 없는데 yeah, yeah. 뜨거워지는 새로운 너의 사이를 가려 이런 같은 위로 쏟아진 맘을 또 삼켜. 이 어지러운 떨림 단 한 방울까지 놓치진 않을래. 한 입 깨물어 sweet. 까맣고 있는 맘을 still 차오르고 넘쳐 그 입술 사이로 쏟아내봐. I love it like that, like that. 난 이대로도 좋은데 진해져볼까? 내게 점점 다가가는 느낌이 rush. 이끌리는 눈을 맞춰봐. You got me higher. Don't forget me, just forget me. I love it, such a feeling. Love it, love it, love it. I love it, love it, love it, love it. I love it. I love it, love it, love it, love it. I love it. I love it, love it, love it, love it. I love it. 널 남김없이 더 원해. 한입 깨물어 sweet. 까맣고 있는 맘을 그 사이로 쏟아내봐. 아침을 만큼 아무도 공기 뜨거워진 내 숨이 내 입술 사이로 스며들어와. I love it, 지금 이 느낌. I love it, love Love it, love it, I love it. I love it, love it, love it, love it, I love it. I love it, love it, love it, love it, I love it. I love it, love it, love it, love it, I love it.
바로 다음 노래 들려드릴게요.
음악 주세요.
사랑하는 사람이 내 곁에 있고 그대 모습을 내가 가득해. 이 세상 모든 것이 변한다고 해도 나를 놓지 마. 눈을 뜨는 아침의 햇살이 나의 창을 두드릴 때 그대 팔에 내 잠이 깨고 내 모습이 초라해져 내가 미워 보일 때도 늘 지금처럼 나를 안아줘. Come on baby tonight, come on baby tonight. 사랑한다는 말 더 달콤하게. 이 밤이 지나면 잊어버리지 마. 그대 보는 내 모습이 초라해지지 않게. 외로운 지난 날은 잊어버려. 그대 사랑을 받아들이기 힘들어. 숨겨온 그대의 어떤 말도 느낄 수 있어. 이리저리 둘러싼 주변에 소문들 다해도 언제까지 흔들리지 마. 나의 작은 실수라도 내게 부족해 보여도 늘 지금처럼 나를 믿어줘. Come on baby tonight, come on baby tonight. 사랑한다는 말은 더 달콤하게. 이 밤이 지나면 잊어버리지 마. 그댈 보는 내 모습이 초라해지지 않게.
My baby, baby, baby tonight 그댈 보는 내 모습이 초라해지지 Come on baby tonight, come on baby tonight. 사랑한다고 말은 더 달콤하게 이 밤이 지나면 잊어버리지 마. 그댈 보는 내 모습이 초라해지지 않게.
감사합니다. 와, 여, 여러분 예쁜 마음씨 한세대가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 <laughs> 진짜. 아니 원래 사람이 마음씨가 예쁘면 그게 눈에 보이거든요. 지금 무대하면서 보는데 여러분 눈이 다 너무 예뻐요. 여러분 진짜 예뻐요. <laughs>
아까, 아까 인터뷰하신 씨디카 예쁜이는 누구예요?
아,
아, 여전사.
여, 잠깐만, 근데 오늘 그 저희 응원봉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꽤 보이는데
그러니까 여기도 계시고 저기 저기 멀리도 계세요.
잠시만, 그러면은 한세대학교 학생 여러분들에겐 조금 티엠아이일 수도 있는데 저희가 오늘 콘서트 그 선예매를 했거든요. 다들 <laughs> 예매하셨나요? 티켓팅 성공했나요?
했어요? 성공했어요?
성공했어요. 아, 그렇구나.
오.
저희 유월 일일, 이일에 콘서트 하니까요. 오늘 무대 보시고 아, 비비지 조금 더 보고 싶은데?
아, 좋은데? <laughs>
하면은 저희가 십일일에 일반 예매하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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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저희 또 보러 오세요. 아셨죠? 어, 진짜 올 것 같아.
왕관구.
귀여워요.
진짜 올 것 같아.
맞아요.
<laughs>
근데 여러분 정말 아쉽게도 저희가 마지막 곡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어우, 아쉬워라.
진짜 저희도 아쉬운데 근데 저 너무 궁금한 거 있는데 왜 가운데가 뚫려 있는 거예요? 아, 네. <laughs> 네, 어, 알겠습니다. 어, 아무튼 저희 마지막 곡도 어떤 곡인지 예상이 가시나요? 무슨 곡이게요?
아닌데?
어, 아닌데?
아닌데?
어, 아닌데?
진짜 아닌데? 왜냐면 저희가 매니악을 하려다가 마지막 곡을 하고 여러분들이 좀 호응을 들어보고 <laughs> 호응이 너무 좋다 하면 그때 매니악을 하고 아니면 저희는 바로 퇴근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
아시겠죠, 여러분? 저희가 이제 들려드릴 곡은 럽럽럽이라는 곡인데요. 사실 이 노래를 많이 모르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저희가 이 노래는 타이틀곡이 아니라 커플링곡이었기 때문에 모르실 수도 있는데 누가 몰라?
어우.
<laughs> 근데 이게 굉장히 호응을 지를 수 있는 부분이 많아요.
<laughs> 맞아요. 그냥 그러니까 의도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그냥 질러주실 거예요. 점점. <laughs>
여러분, 무튼, 여러분, 무튼 매니악 무대를 할지 안 할지는 여러분들의 호응에 달려있다.
맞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대해도 돼요?
그럼 저희는 뭐 긴 말 안 하고 바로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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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렸냐? 아, 이거부터 찍어, 야, 이거부터 찍어. 먼저, 먼저, 먼저. 이어서 폰 갖고 와. 줘봐.
기다리고 있어. I'm waiting for your love. 아무도 몰랐던 나만의 trouble. 난 시선을 맞추고 넌 대답이 없어도 난 손을 밀고 날 끌어안을 걸. 아직 닿지 못한 그 안에 깊숙한 어딘가. Where am I? 헤매다 oh my oh my. 나도 몰라 몰라. 이제 그만하고 나를 봐. I said love love love. 내게 말해줘. 애써 모른 척하지는 말아줘. 알듯 말듯하게 빙빙 돌려 말고. I said love love love. 내게 말. 지금 보던 우리 줄다리기 끝났어. 어쩌면 내가 끝낸 걸지도 몰라. 순진한 얼굴 더는 절대 못 믿어. What can I do? What can I do? What can I get ya? 달콤한 my love song. 운명의 수레바퀴를 믿어보기 끊임없이 의심해 oh. 넌 내 자신을 몰라 왜 oh. 결국 우린 하나가 돼 꿈할 거니까 문을 열고 들여다봐. 아직 닿지 못한 안에 깊숙한 어딘가. Where am I? 헤매다 oh my oh my. 나도 몰라 몰라. 이제 그만하고 날 봐. 지금 보던 우리 줄다리기 끝났어. 어쩌면 내가 끝낸 걸지도 몰라. 순진한 얼굴 더는 절대 못 믿어. What can I do? What can I do? 심장이 터질 것만 같아. Yeah. 진심이란 걸 보여줘봐. 내게로 번지하듯이 계속 뛰어들려는 걱정 불안 따위 내가 맞서 싸울게. Oh. 절망과 희망 그 안에서 나 함께할 우리 미래를 위해. 내게 말해줘. 애써 웃는 척하지는 말아줘. 알듯 말듯하게 빙빙 돌려 말고. I love, love, love 내게 말. 지금 갈수록 커져만 가 이제 대답할 시간. 알듯 듯한 말 없어.
아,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좋은데요?
<laughs> 이런 느낌 좋은데요?
자, 그럼 이 기세를 바로 이어서 한번 저희가 다음 곡으로 해야 되니까 This Love is 바람을
잘한다.
바로 하면 되겠다. 근데 혹시 여기서 저희 챌린지 해봤다 하는 사람 있어요?
여기 있을 것 같아.
아, 있다.
없, 없어.
<laughs> 아, 있다, 있다.
저기 저기 한 분 손 뻗으시고 여기도 계시고. 어머.
아, 있긴 있다. 아, 아 그러면 여기, 죄송한데 여기 가운데 손 드신 분들은 저 뒤에 공간이 많잖아요.
같이 가서 가서 쳐주시면 안 돼요?
<laughs> 그 이따가, 이따가 저희 할 때 같이 가서 쳐주시는 걸로 할게요. 알았죠?
아, 저희도 관람할 수 있게 좋습니다.
좋아요. <laughs> 아, 네, 그럼 여러분 이제 정말 정말 저희가 마지막 곡을 들려드리고 가야 되는데요.
어, 잠깐만. 근데 잠깐만. 저기 공, 공포영화 아니죠?
오!
저기 누가 갇혀 있는데?
어, 뭐야?
어, 저기 누가 갇혀있어.
어머, 안녕하세요.
어, 왜 거기 계시지?
<laughs> 잠깐, 멋있어라.
어머, 어머. 야간 학습하고 계시나? 어, 네네. 화이팅!
<laughs> 파이팅 하십시오.
네, 그러면 저희가 정말로 마지막 곡 매니악을 들려드리면서 인사를 드릴 건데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저희가 만나서 인연을 맺었으니 앞으로도 저희 비비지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지금까지 비비지였습니다.
비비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힘껏 내팽개친 사실 말론 안 통하지. 역시 어쩜 이리 알면해. 인정 같은 소린 됐고 이쯤에서 끝내 믿고 있는 심도 out of space. 얼룩지는 red carpet 그렇게도 fade away. 추운 sky face 끝까지 신경 쓰여. This love is maniac, maniac, maniac. I can't kill it, kill it, kill it. 사랑 말고 다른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멜로. It's maniac, maniac, maniac. 자극적인 끌림, 차분해진 얼굴, 지겨운 love yeah. 솔직하잖아 지금 얼음처럼 날 쏜 부서질 듯한 조마 심장을 푹 찌르고 또 melting. 완벽하게 클리셰 웃기지도 않는 거 갈피 없이 뒤집히는 my life. 답이 없는 zero sum game. 뭐가 문제였는데 결국 또 미뤄지네. 이것도 되지 perfect. This love is maniac, maniac, maniac. But I can't kill it, kill it, kill it. 사랑하고 다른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멜로. It's maniac, maniac. 햇살 조금 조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제일 중요한 걸 안 뽑고 왔네.